안녕하세요. 타임지 읽어주는 남자 제이슨입니다. 자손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종 컨텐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오늘은요, The View 어, 시각에 대한 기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America Animal Problem. 자, 미국의 동물 문제인데요. 한마디로 그 동물 복지에 대한 이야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사진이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죠. 어, Chickens crammed together in a cage at a live animal market in New York City. 자, 이천이십 년도에 그 뉴욕의 어떤 그 live animal이니까 살아있는 동물을 파는 마켓, 시장인가 봐요. 거기에 지금 케이지, 우리에 갇혀있는 어, 치킨을 보고 있는데 이 치킨이 지금 cram이란 말 썼거든요. 원래 cram이란 말은 이게 쑤셔 넣다 이런 뜻이 있고요. 두 번째 뜻으로 하면은 이제 벼락치기 공부를 하다 이런 뜻이 있죠. 그래서 cram이란 뜻 아, 되겠고요. 이렇게 이제 그 많은 그 철, 철제로 만든 이런 케이지가 쫙 있죠. 이런 곳을 이제 배터리란 말로 씁니다. 배터리. 우리가 이제 배터리란 말도 있는데 그 배터리란 뜻도 말고 연속적 배열이라는 뜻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닭장을 이제 철제 케이스로 만들어 가지고 쭉 이렇게 연속으로 배치하고 있죠. 연속적으로 쭉. 그래서 닭장에 그런 어, 철제로 만든 그런 그 배치한 모습을 가지고 영어로 이제 배터리란 말을 쓴다. 물론 이제 그 포대란 말도 쓰죠. 포를 놓는 대도 배터리란 말을 써요. 그래서 이제 factory farming이라고 해가지고 공장식 축산이라고 하는데 이런 공장식 축산의 그런 어, 그런 철제 케이지를 영어로 뭐라고 한다? 배터리란 말을 쓴다는 것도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미국의 그런 동물 복지 수준이 아무튼 최하위라고 하는데 왜 그렇게 됐는가 굉장히 재밌는 기사예요. 자, imagine인데 한번 상상해 보자. You are going to be reincarnated as a domesticated animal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domestic이란 말은 우리가 이제 공항에 가면은 international이 있고 domestic 있죠. 국내선 항공을 domestic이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이 domesticate란 말이 사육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집에서 기르니까. 그래서 사육된 이런 뜻이 되겠네요. 그러니까 자, domesticated animal, 사육된 동물의 어떤 reincarnate란 말은 자, 카니발이라고 하죠. 카니발. 자, 카니발. 이 카는 카란 말이 육체란 뜻을 갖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그 사육제라고 하는데 마찬가지로 이 reincarnate란 말은 re는 다시, in은 안에 이런 뜻이니까 어, 육체를 안에다가 다시 넣어준다. 즉 부활이란 뜻이죠. 환생. 그래서 어, reincarnate 하면은 자, 한번 상상해 보자. 당신이 만약에 그 사육된 동물로서 환생한다고 한다면 어, you can choose, <laughs> 선택할 수가 있다. Whether to be reincarnated in the U S or in Spain. 미국이냐 스페인이냐 여기에서 어, 부활을 또는 그 환생을 어, 한다라는 것을 한번 선택할 수 있다고 한번 상상해 보자. Which country, 어떤 나라가 would you pick, 당신은 선택할 것입니까? 자, my hunch, 내 직감으로는 many of you will think that, 많은 사람들이 생각할 것이다. If you choose Spain, 스페인을 선택한다면 there's a chance you might be a bull. <laughs> 재밌죠? 아, 스페인 하면 이제 투우다 보니까 황소로 이제 그 chance, 기회가 이제 있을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raised to die in a bullfight. 그런 투 싸움에서 죽, 죽도록 raised, 길러지는 황소로 태어날 수도 있는 것이고, 또 그렇다 한다면 it is better to pick the <laughs> U S. 그러면 미국을 선택하는 것이 좋다고 한다면 avoid such a fate. 그런 운명을 피하라. 그러니까 어, 스페인이라는 나라가 투우 황소로 죽을 확률도 있지만 미국은 더 심하다. 아, That would be an unwise assumption. 아주 wise하지 않은, 즉 현명하지 못한 assumption, 추정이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이제 왜 미국이 이렇게 안 좋은 상황인가를 한번 보자고요. 자, 이 사진은 지금 미국과 스페인의 상황을 이렇게 비교해 봤는데 스페인은 동물 복지가 법적으로 보장이 돼 있다고 합니다. 당연히 스페인이니까 이유, 그러니까 유럽 연합도 이렇게 보장을 한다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동물 복지가 잘 돼 있다는 것이죠. 자, the cruel and bloody ritual. 자, 이러한 어, cruel, 잔인하고 bloody, 유혈낭자한 ritual, 의식이 되겠죠. 이런 bullfighting, 그러니까 투, 투죠. 소싸움. 이런 의식은 does mean that, 뭘 의미하는 거냐면 each year, 해마다 어, estimate 삼만 오천 마리의 그런 bulls들이 죽는다는 거예요. 이런 horrendous death로. 자, horror, horror에서 왔죠? 끔찍한, 무시무시한. 그래서 뭐 horrendous accident, 무시무시한 사고, 끔찍한 날씨, 뭐 형편없는 날씨 할 때 이제 horrendous라는 말을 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무시무시하고 끔찍한 어, 소싸움으로 삼만 오천 마리가 추정 연, 연간 죽는다는 거죠. 어, 그렇지만 overall, 전반적으로 animal in Spain, 스페인의 동물들은 have, have better lives죠. 더 좋은 삶을 삽니다. 무엇보다? Those in the U S, 미국보다. 자, take instance죠. 예를 들면은 take the matter of egg laying hens죠. 그러니까 아, 달걀을 낳, 낳는 암탉의 한번 matter, 그런 문제를 한번 take, 한번 예를 들어보자. 자, around 자, 이백삼십 million of them. 미국의 이제 이백삼십 million 정도가 거의 이제 그 hen population이니까 개체 수가 아, 닭 같은 경우 암탉이 한 육십 퍼센트가 차지하고 있는데 그, 그 육십 퍼센트 암탉들은 cram into, 어디로 쑤셔 박혀 있냐면 자, bare wire cage라고 나와 있어요. 자, 원래 bare란 말은 누드죠. 옷을 입지 않은. 그러니까 어, 그 뭐라고 할까요? 그 벌거벗은 이런 뜻이니까 벌거벗은 와이어, 금속 와이어로 만든, 철로 만든 케이지, 우리가 되겠죠. 여기에 그냥 완전히 쑤셔 박았다는 거예요. 자, that 근데 그 케이지, 우, 케이지는 do not allow them enough space, 충분한 space, 공간을 허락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떤 공간이냐면 to fully stretch their wing, 날개를 쫙 full로 어, 뻗을 그런 공간을 주지 않는다는 거죠. 자, in Spain에서는요, keeping hens in such condition. 그래서 스페인에서의 그런 컨디션, 상황, 조건에서의 이제 암탉을 keep, 관리한다는 것은 예, illegal하다. 그러니까 스페인에서는 이렇게 꽉 어, 날개도 못 풀 정도로 가둬놓으면 이건 불법이라는 거예요. 자, the nation forty-six million hen. 그래서 이 스페인의 사십육 million 마리의 닭들은, 사천육백 마리의 닭들은 have almost twice the space. Space 공간이 두 배가 됩니다. 그들은 또한 have access to a nest. 그들은요, 둥지에도 접근할 수가 있고요. 어, perching space니까 perch란 말은 왜 닭이 어떤 그 perch란 말이 이제 그 나무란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나무 같은 데 이제 앉는 걸 좋아하잖아요, 닭이. 그러니까 이제 어떤 막대기라고 볼 수가 있겠죠. Perching space라고 하는 것은 resting spot, 막대기 같은 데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 그리고 litter, 어떤 쓰레기인데 to allow pecking and scratching. 그러니까 닭이 막 쪼는 거 좋아하고 scratching 막 긁는 거 좋아하잖아요. 이런 걸 허락하는 어떤 litter가 있다는 거죠. Litter란 거 쓰레기. 그러니까 어떤 쓰레기를 막 잡고 쪼고 스크래치 내는 거, 이런 공간, 또 앉는 공간, 닭을 이제 품는 공간, 알을 품는 공간 이렇게 나눠져 있다는 거죠. 여기다 보시면 자, bedding이라고 해가지고 목욕도 하죠. 예, 이런 껍데기에 이제 막 목욕할 수 있는 비비는 곳, 그다음에 nest box, 알을 품는 곳, 그다음에 먹이 먹는 곳, 물, water 이렇게 공간을 이렇게 해놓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아, 그래서 none of those enrichment. 자, enrichment라는 것은 원래 풍부함이라는 뜻인데 여기에서의 의미는 동물의 어떤 생활 환경을 이제 개선했다는 것이 되겠죠. 이런 것들이 to be found in U S cage, 미국의 케이지, 이런 우리에서는 발견될 수가 없다는 것이죠. 이런 풍부한 것이. 그러니까 개량이 되겠죠. Improvement라고 볼 수가 있겠다. Improvement. 동물의 생활 환경을 enrichment 했다는 것은 개선이 되겠죠. 근데 미국에서는 이런 개선이 없더라. 자, even more gruesome. 자, gruesome이라는 것은 이제 끔찍한, 뭐 소름 끼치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어, 가장 이제 더 이제 끔찍한 것은 뭐냐면 the method, 방법인데 이제 used in the 유에스입니다. 미국에서 사용되는 방법이에요. To kill millions of chicken. 수, 수십만 마리의 그 치킨, 닭을 죽이는 방법이 아주 끔찍한데, 어, 또 터키 같은 것들 죽일 때 칠면조. 자, when bird flu, 그러니까 bird flu란 것은 이제 그 조류 독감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요것이 이제 detected on a factory farm. 아까 factory farm, 공장식 사육 농장을 뭐라고 한다? Factory farm. 그것을 이제 battery라고 아까 이야기했죠. 배터리. 쭉 연속 나와 있는 거. 일렬로 쫙 있는 걸 뭐라고 한다? 배터리.
자, 이런 공장식 사육에서 이제 발견이 된다고 해, 해본다고 이제 해보자고요. 흔히 그 the bird are killed by shutting, shut off the ventilation. 자, ventilation 하는 것은 이 vent가 가다란 뜻이니까 그 환풍구가 되겠죠. 환, 환풍구를 일단 닫아. 그리고 이제 이 새들을, 이제 bird를 죽이는 것이죠. 어, to the shed, shed란 말은 여기서 이제 움막이니까 여기서는 이제 닭장 같은 그런 보호, 작은 건물을 이제 shed라고 하고요. 동사로 하면 이제 흘리다, 뭐 그래서 뭐 shed tears 하면 눈물을 흘리다 많이 쓰이는 동사거든요. 명사일 때는 헛간, 뭐 작은 건물, 보호 공간. 여기서는 헛간이라고 합시다. 이게 닭을 이제 보, 어, 보호하는 그런 공간에서 이제 ventilation을 일단 막아. 그러니까 어, 환풍을 안 되게 막고 bring in heater, 히터를 가져와. 그리고 so that 그렇게 함으로써 after an hour of two of heat, 어, 거의 백사 Fahrenheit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백사 Fahrenheit를 excess니까 그걸 초과하는 그런 열로 한두 시간을 이제 열풍을 가하는 거예요. 그러면 they die of heat stroke, 열풍으로 죽는다는 거죠. heat stroke로. 자, 화씨 사십, 백사 도는 계산해 보니까 섭씨 한 사십 도 정도 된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것을 이제 ventilation shutdown plus라고 해가지고 이제 브이에스디라고 하는데 일종의 이제 heat stroke, 열사병을 일으켜 가지고 이게 조류들이 열사병에 굉장히 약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열사병 유발을 하는 히터를 사용하는 방법, 이것이 이제 브이에스디, ventilation shutdown, 즉 환기를 닫음으로써 어, 열풍으로 죽이는 거. 그러니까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런 사진 많이 보죠. 우리나라도 조류독감 유행하면은 우리는 묻잖아요. 그냥 묻지 말고 그냥 다 묻어버리거나 또는 이제 목을 이렇게 비틀, 비틀어서 한 마리씩 죽이는 경우도 봤는데, 아무튼 스페인에서는 그래서 heating bird to death is not permitted. 스페인에서는 이것이 금지되어 있다는 거죠. 미국은 정말 잔인하게 어, 열풍으로 죽인다는 거예요. 자, 그렇지만 it's not just about the U S versus Spain. 근데 그것이 미국과 스페인에 대한 것이 아니다. The law that protect animal, 동물을 보호하는 법은 스페인에서는 apply to, 이제 적용이 됐다는 거죠. 거의 이십칠 개의 country, 이유가 연합이니까. 그래서 make up the E U, 자, 이유를 이제 구성하는 이십칠 개 국가에 적용하는데, 자, 영국은 어떻습니까? 유케이, United Kingdom은 though, 그러나 no longer, 더 이상 a member of the bloc, 그 이 bloc이라는 것은 이유가 되겠죠. 이유 bloc의 멤버는 아니죠, 영국은. 그렇지만 continue to require standard of animal welfare. 그러니까 동물 복지의 standard, 수준, 표준을 요구를 이제 계속 해가지고 이것은 similar to 뭐과 유사하냐면 those of the E U. 그러니까 이유의 those, 즉 동물 복지 표준에 이제 비슷하게 아, 영국도 지금 맞춰주고 있는데 미국만 안 따라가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자, why does the U S lag so far behind? 그렇다면 왜 미국은 so far, 지금까지 그토록 뒤에 지금 lag, 처져 있는가? 자, lag란 것은 원래 이제 뒤처지다 이런 뜻으로 이제 동사로 쓰일 때 이런 뜻이고요. 어, 명사일 때는 이제 우리가 jet lag라고 많이 쓰죠. jet lag. 그러니까 비행기 여행 후 시간대 차이로 인해 생기는 피로감을 뭐라고 한다? jet lag라고 하잖아요. 시차. 아, 그리고 이제 lag behind 하면 이제 숙어로 뒤처지다, 따라가지 못하다라는 숙어로 많이 쓰여요. 자, 아무튼 그러면 미국은 왜 이렇게 뒤처져 있는가? 자, 하나의 view, 시각은 뭐냐면, 자, American, 미국 사람들은 여전히 influenced by, 뭐에 의해 영향을 받냐면 Wild West mentality라고 이제 표현하고 있는데 대문자죠. 그러니까 이 Wild West란 말이 무슨 말이냐면 wild가 원래 거칠, 거칠다. 그 다음에 West는 서, 서부죠. 그러니까 미국의 pioneering 정신. 그러니까 왜 이제 서부로 계속 이제 개척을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는 어, 공권력, 경찰도 없고 보안관도 없고 이러다 보니 총을 갖고 이제 그것이 합법화되면서 자율성을 인정해주는 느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의 야생 서부 개척 시대 때의 정신에 의해서 이런 것, 이 동물 학대가 영향을 받지 않았느냐라는 견해예요. 지금 참 재밌는 견해인데. 자, 이 미국의 야생 서부 시대에서는요, tolerate, 허락했다는 거죠. The rough handling of animal. 동물을 그게 rough하게 아주 함부로 다, 다 다루는 그런 것을 이제 용서해주는, 관용적으로 tolerate, 용서해주는 그런, 그런 mentality, 그런 정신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법과 질서가 이제 좀 느슨해지는 상황이다 보니 서부 개척 시대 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율적으로 총을 가지고 어떤 내가 내 것은 내가 지킨다라는 그런 어떤 사고 방식이라는 거예요. 자, support of that viewpoint. 그래서 그런 시각의 옹호자들은요. 그래서 로데오 경기라고 하죠. 로데오. 자, 스페인 말인데요. 로데오란 뜻은 스페인 말로 돌아다니다 또는 둘러싸다. 그러니까 가축을, 동물들을 이렇게 둘러싸가지고 모는 것이 로데오 경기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소나 말과 같은 가축을 한 곳에 모으기 위해서 원형으로 이렇게 움직여서 둘러싸는 것을 뭐라고 한다? 로데오. 여기서 가지고 이제 로데오 경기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로데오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uh, like the bullfight, 소싸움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entertain, 기쁨을 준다는 거예요. spectator, 관중들을. by 뭐함으로써 mistreating animal, 동물을 잘 어, 못 대함으로써, 즉 학대함으로써 기쁨을 주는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이런 로데오 같은 경기도 보시면 아시다시피 소를 올가미로 해가지고 막 질질 끌고 가잖아요. 어떻게 보면 어, 동물 학대거든요. 이런 것들이 이제 서부 시대 때 먹혔던 그런 그 view, 시각이 이제 이게 옳다라고 어, 오랫동안 디엔에이 속에 있다 보니까 미국이 동물 학대에 좀 강하지 않느냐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people who find it entertaining. 그래서 그것이 로데오 경기 이렇게 동물을 막 학대하는 것이 entertaining, 기쁨을 주는다는 것을 아는 사람들은 Watch frightened young calves. 그러니까 이 젊은 소를, 새끼 소를 이제 겁에 먹은 소를 이제 지켜보면서 기쁨을 삼는다는 거예요. 근데 그 송아지는 자, lasso, lasso란 말은 이제 올가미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올가미가 채워져 있는 것이죠. 로프로. 그래서 이제 choke, 이제 질식을 시킨다는 거죠. Choke them. 그리고 이제 drag them to the ground. 그래서 그라운드, 땅면에, 지면에 이제 끌고 다녀. 이런 것들이 unlikely to, 그러니까 뭐 할 것 같지 않냐면 be concerned about, 걱정한다는 거예요. The suffering of pig or chicken. 돼지나 치킨, 그런 닭의 이런 고통에 대해서 concern about, 걱정할 것 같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하물며 이런 송아지 새끼도 이렇게 하는데, 잔인하게 학대하는데 뭐 돼지나 어, 치킨 이런 것들은 하물며 걱정하겠냐, 이렇게 지금 말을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유에스 Congressional Committee System. 자, 미국의 이제 의회 시스템에 위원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런 것들에서는 이제 disempower the electorate. 어떻게 보면 유권자, 즉 유권자, 즉 백성들의 그런 그 의지를 어, 파워를 뺏었다. 그러니까 유권자들의 어떤 권한을 없앴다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자, in a way that 그 방법은 cannot happen in a parliamentary democracy. 그러니까 의회 민주주. 유럽 같은 경우는 parliamentary, 그러니까 의회 민주주의에서는 어, 발생하지 않을 그런 것들이 미국에서는 오히려 유권자들의 권리를 뺏지 않았느냐, 이렇게 지금 말하는 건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유럽 같은 경우는 의회 민주주 체제고요. 미국은 의회 민주주지만 여기는 대통령제다 보니 행정, 입법이 엄격하게 분리되어 있어요. 미국은. 그리고 양당제죠. 그리고 이제 winner take all이라는 선거제도가 있, 있다 보니 이번에 대, 대통령 선거에서도 어느, 어느 지역에서 어, 그 표가 많이 나오면은 유권자 표를 다 주다 보니 winner take all 다수 대표제를 취하고 있고, 또 상원과 하원이 동등한 권한을 갖고 있고, 또 대통령이 아주 막강한 국가 원수 역할을 하고 있지만 유럽 의회는 대통령이라는 것은 상징이고요. 여기는 이제 하원 중심의 역할을 합니다. 하원이 중요해요. 상원은 보조 역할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정당 제도도 여기는 다당제입니다. 유럽은. 그러다 보니까 연립정부를 할 수밖에 없어요. 다 그만그만한 표가 나오기 때문에 거기서 다수당을 하려면은 연정을 해야 돼. 그러다 보니까 이제 행정부와 입법부가 협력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총리 중심의 의원 내각제인 유럽, 유럽 의회 민주주의에서는 행정과 입법부가 협력해서 다당제를 잘 운영하는 것이 포인트고, 미국은 행정과 입법부가 엄격하게 각각 독립되어 있기 때문에 어, 터치를 못하다 보니 지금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유권자의 권한을 약화시켰다, 이 말은 어, 유권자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 어, 시민들이 주도가 돼가지고 어떤 이런 동물 학대 문제에 대해서 어, 선거에 대해서 어떤 이슈를 제기를 하고 싶어 했을 때 이것이 무시가 된다는 거예요. disempower니까. 왜? 어, 여기서는 행정과 입법부가 협력해서 유럽 같은 경우는 어떤 법안을 만들어서 동물 복지를 할 수가 있는데 미국 같은 경우는 입법부, 즉 의회하고 행정부가 따로 노니까, 각자 노니까 이것이 잘 뭐라고 할까, 합의가 안 된다고 하는 의미가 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의회 민주주의를 어, 에서는 발생하지 않는 그런 방법이라는 거죠. 미국은. 어, 참 재밌는 시각이네요. 자, 그래서 in the U S Agriculture Committee, 그래서 농부, 농민위원회에서는 어, 이 both state and federal legislature, 그러니까 미국의 양당 주와 연방 그 법안, 그러니까 입법부에서는 즉 아, usually 보통 made up of 뭘로 구성되냐면 lawmaker, 이제 그 법을 만든 사람, 즉 국회의원이 되겠죠. 이분이 representing rural district, 그러니까 시골 지역에 이제 representing 대변을 하고 있는 국회의원들로 구성이 되어 있겠죠. 당연히 그 어, 국회의원의 그 농림 농업 관련 위원회 그런 소속에서는. 그러다 보니까 그들은 effectively have a veto on farmed animal legislation. 그러니까 이런 farm animal legislation, 동물 그 농장 관련 어떤 법안에 대해서 비토, 거부권을 효과적으로 취한다는 거죠. 이해관계가 있는 사람들이다 보니까. 근데 유럽은 아까 말했던 것처럼 다당제고 입법 행정부가 서로 협력하다 보니까 법안을 내면은 이런 것들을 이제 잘 관리할 수 있는데 미국은 따로 놀다 보니까 어, 이해관계가 있는 그런 상원위원회 이런 데서 농업위원회에서는 이것을 이제 비토를 놓는다는 거죠. 이런 동물 복지에 대한 법안에 대해서. 자, 그래서, 그래서 그들은 흔히 receive 받습니다. Major donation from factory farm operator. 그러니까 공장식 사육 그런 어, 배터리식으로 쭉 나와 있, 나열되어 있는 그런 어, 농장을 운영하는 operator, 운영하는 사람으로부터 주요한 donation, 돈을 받는다는 거예요. 기부금을. 미국은 워낙 이런 게 잘 돼 있잖아요. 자, in state. 그래서 주 안에서 without citizen initiated ballot. 그러니까 시민이 주도하는 어떤 ballot, 투표니까 어, 시민들이 야, 우리 이거 동물복지 이거 법안 내자 이렇게 요청하거나 제안한 것들이 without 없다는 거예요. 근데 오직 아주 작은, 미국에서 가장 작은 주인 로드 아일랜드 주 여기만 has farm animal legislation. 그러니까 동물 보호 그런 법안이 있다는 거예요. 이 작은 주에서만. 근데 이것은 comparable to 뭐과 비교할 만하냐면 유럽이죠. 그러니까 유럽과 비교할 만한 그런 동물 복지 법안이 유일하게 있는 곳이 이제 아주 작은 주인 로드 아일랜드 주, 여기에만 미국에서는 시민이 어떤 주도해서 특정 이슈를 어, 붙여서 이제 어떤 제안한 법이 있다는 것이죠.
자, at the federal level. 그래서 연방 단계에서는 수준에서는 there are no law, 법이 없어요. 심지어는 attempt 뭘 시도하는 거. Regulate the condition in which. 자, 어떤 상황을, 조건을 어, 규제하려고 시도하는 법이 없는데 그 상황 안에서 farm animal are kept죠. 그러니까 이런 게 공장 사육식으로 키우는 동물들이 이제 kept, 보호받는 그런 어떤 컨디션에 대한 걸 규제하는 법이 없다라고 말을 하고 있네요. 자, 자, initiative란 말. 어, 시민이 주도적으로 새로운 법안을 발의하는 것을 이제 initiative라고 하고요. 원래 initiate가 시작하다 뜻이니까. 아, referendum은 정부가 이제 그 법안을 국민투표에 붙이는 것을 referendum. 그러니까 주체가 다르죠. 시민이 주도적으로 하는 것은 initiative. 정부나 의회가 제안한 법안을 국민 투표에 붙이는 것을 뭐라고 한다? Referendum. 이런 느낌이 좀 있다는 거죠. 그래서 citizen initiated ballot 이 표현이 시민이 주도해서 특정 이슈를 어, 투표에 붙이도록 요청하는 것을 citizen initiated ballot이라고 한다. 구체적 실행 형태가 나오는 것이죠. 자, referendum과 initiative 차이점 또 오늘 글을 통해서 한번 정리해 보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동물 복지에 관련된 미국이 왜 아, 어쩔 수 없이 어려울 수밖에 없는가를 역사적으로 Wild West 정책 이런 것 때문에 그 미국 사람들의 디엔에이 속에는 그런 동물 학대가 이렇게 몸에 배었다는 거. 두 번째는 그렇게 법안을 이렇게 낼 만한 어, 그런 그 미국 의회 민주주의가 조금 유럽과는 좀 다르다, 이런 시각 두 가지가 참 새롭게 알았던 어, 시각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